날마다 행복한 묵상, 아름다운 공동체 다섯 번째, 섬김의 공동체 첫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2절에서 45절입니다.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자, 묵상님 1번입니다. 예수님께서 섬김의 본을 보이신 것이 공동체 안에서 리더십과 봉사의 역할에 어떤 의미를 부여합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런 리더십은 세상의 그런 리더십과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10장은 세상의 권력자들은 사람들을 의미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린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렇지 않다. 제자들은 그런 삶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의 이 공동체라는 것은 어떤 기본적인 방향이 있는 것이냐면 사랑으로 서로를 아래로 향하는, 그래서 아래로 움직이는 공동체, 서로가 더 낮아지려고 애쓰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모든 사람들의 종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리더, 어떠면서 교회에서 섬기는 직분자, 이런 사람들의 자세는 어떻게 되느냐. 첫째는 권한이 아닌 책임의 자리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리더는 특권을 누리는 자가 아니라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책임이 주어지는 그런 자리다. 두 번째는 존경이 아닌 돌봄의 자리다. 리더는 칭찬과 존경을 받기보다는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낮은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그런 위로자가 되어야 된다. 세 번째는 지시가 아닌 동행의 자리다. 예수님은 함께 우리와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래서 낮은 자리에 본인이 내려가셨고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섬김의 리더십, 섬김의 봉사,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교회에서 필요한 진정한 섬김과 리더의 본보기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2번입니다. 이기적이지 않은 삶에 대해 가족, 직장, 교회, 일상생활 영역 중에서 어떤 것들을 실제로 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봅시다.
예수님의 섬김은 그냥 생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삶 속에서 실제로 그렇게 움직이고 몸을 움직여 가시면서 우리를 당신이 직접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고난을 받으심으로 우리에게 섬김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도 실제적이어야만 합니다. 가정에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가족에서 서로가 피곤하고 힘들 때 내가 먼저 그 힘든 것들을 보고 그 말없이 도와주고 함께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또 말이나 태도에서 권위나 아니면은 내 불평 그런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생각하는 배려하고 온유로 말하는 습관들을 들이는 것입니다. 또 부모라면 자녀를 통제하기보다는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자녀들을 존중하는 그런 태도와 말의 습관들을 붙여가는 것이 아마 이것이 우리가 종의 자세, 어떤 면에서는 일상에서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첫 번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직장에서는 여러분 경쟁에서 성공, 이런 것들을 동료의 성공을 정말 같이 기뻐해 줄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 상사나 부하 직원을 대할 때도 항상 존중과 배려의 마음을 갖는 것이죠. 맡은 일은 충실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다른 사람 일을 돕는 것에서도 열심을 내는 것이 직장 생활에서도 우리가 실제로 할 수 있는 섬김의 모습이다. 교회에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어떤 섬김이 봉사활동이 아닌 삶의 태도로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봉사한다 그렇게 뭐 그런 마음 자세가 아니라 이게 내 할 일이야, 나의 삶이 되는 그런 태도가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눈에 띄지 않는 자리들, 그런 자리를 묵묵하게 섬기는 모습이 참 중요하죠. 또 무엇보다도 연약하고 또 부족한 사람들을 볼 때 비판하고 정죄하기보다는 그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까 하는 마음 가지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성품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것들을 실천해 갈 수가 있습니다. 운전 중에 우리가 양보할 수 있는 것이죠. 그죠? 공공장소에 가서는 우리가 질서도 지키고 자리를 양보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과 어떤 낭비, 어떤 우리의 재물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생각하고 소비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또 SNS나 이런 대화에서도 내 자신의 과실을 줄이고 어쨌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이런 태도들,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타적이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이 억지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진심으로 나오는 그런 자연스러운 행동이 되어질 때 우리가 새로운 삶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고 있다 하는 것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3번입니다. 자기중심적 교회와 타인중심적 교회의 차이는 무엇이며 우리 교회는 지금 어떠한 모습입니까? 어떻게 하면 타인 중심적 교회의 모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자기중심적 교회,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무엇을 얻을까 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런 사람들이 중심이 되어 있는 공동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배나 프로그램이나 어떤 설교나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하면 내 유익, 내 감정, 내 만족, 이런 것들이 중심이 되어 있는, 그래서 이 공동체가 소비 지향적인 그런 교회로 변질될 수가 있는 것이죠. 반면에 타인 중심적 교회는 어떻게 하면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생각을 해보면 감정적이고 어떤 자기의 만족을 위한 그런 것이 아니라 타인 중심의 교회는 하나님과 공동체를 위한 그런 예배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리더십은 직분, 그 다음에 권위적인 이런 사람들이 자기중심적 교회겠죠. 그러나 타인 중심적 교회는 섬김입니다. 희생을 중심으로 하는 교회죠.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편한 것, 이건 자기중심적 교회겠죠. 근데 무엇이 필요할까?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먼저 생각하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을 내가 채워가는, 이런 교회가, 그런 사람이 타인 중심적 교회죠. 공동체적 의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중심의 그런 소속감인가, 또 너를 위한 그런 존재로서의 교회 모습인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또 나는 어떤 교인인가 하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인 중심적 그런 교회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들이 누군지를 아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은혜가 필요하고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은혜를 같이 나눠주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명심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또 두 번째는 섬기는, 그래서 아래로의 구조가 중요한 것이죠. 리더는 언제든지 내려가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들은 언제든지 위로 올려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약한 나는 더 섬기고 더 아래가고, 그래서 직분을 맡으면 맡을수록 더 겸손해지고 더 낮아지고 다른 사람들의 말을 더 많이 듣고, 이렇게 그런 자리로 내려가고 연약한 자들을 조금씩 조금씩 세워서 그 사람들이 건강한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만드는 이런 순환제도를 만들 때 우리가 교회가 건강한 교회, 그리고 이타적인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문화 자체를 배움과 섬김으로 그런 훈련의 길들을 계속 이어져 가는 교회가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교회의 공동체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날마다 이런 섬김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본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섬겼듯이 우리도 기꺼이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부산남교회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